Remain.
R가 back, M A I N은 살다라는 의미니까 뒤에 살아있다, 뒤에 남아두다, 그래서 남아있다까지.
Remain. Renew.
R again, 새로, new, 어, 새로, 새롭게 만드니까 재개하다, 갱신하다.
Renew. Renovate.
R가 again, N O V는 new, 새롭다라는 의미예요. 다시 새롭게 만드니까 개조하다.
Renovate. Replace.
R가 back, place가 위치시키다잖아요. 내 뒤로 나를 대신해서 위치시키다, 대체하다.
Replace. Represent.
R가 again, present는 제시하다니까 모아진 의견을 다시 제시하는 사람이 대표, 그래서 표현하다까지.
Represent. Require.
R가 again, quire는 묻다죠. 그래서 계속해서 구하는 것이 요구하다.
Require. Reserve.
R가 back, serve가 지키다죠. 뒤에 내 자리를 지켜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예약하다.
Reserve. Restore.
R가 again, store가 저장이죠. 그래서 다시 힘을 저장하여 복원하다, 회복시키다.
Restore. Retain.
R가 again, tain이 hold의 의미니까 계속 잡아서 유지하다.
Retain. Row.
Row는 열이죠. 그래서 노를 저을 때는 열을 지어서.
Row. Rush.
Rush는 run에서 왔어요. 그래서 어, 잘 달릴 수 있도록 운영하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달리면서 급히 움직이다, 서두르다라는 의미까지.
Rush. Save.
Save는 절약하다죠. 그래서 절약하기 위해서 구하다, 모으다까지.
Save. Scrub.
S C R I B는 scribe, 어, 쓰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글을 쓰는 것처럼 이 종이에 문지르는 거죠. 그래서 문질러 씻다까지. 그래서 문질러서 지우다, 취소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Scrub. Seal.
Seal은 sign에서 왔죠. 그래서 열어보지 않은 상태다. 그래서 sign에서 두, 두니까 밀봉하다라는 의미가 있고, sign의 의미로 도장도 있고, S E A가 들어가서 바다에 사는 바다표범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Seal. Seize.
Seize는 seek, 찾다에서 왔어요. 찾아내고서는 잡는 거죠. 그 잡고서는 장악까지.
Seize.
Separate,
에스이피가 들어가면 자르다라는 의미로 쓰여서, 그리고 피에이알은 동등한 것이죠. 그래서 동등하게 나눠진 것을 자르니까 분리된 별개의.
separate.
Sew,
Sew는 stitch, 바느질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꿰매다.
Sew. Shield,
에스에이치아이가 들어가면 cut의 의미로 봐서 일의 진행을 자른다. 자른다는 건 일이 진행되지 못하게 막는다는 거죠. 그래서 방패, 보호하다.
shield. Shift,
Shift는 에스에이치아이 들어가니까 ship으로 보죠. 배로 물건을 옮기다, 이동하다.
shift. Simplify,
Simple이 단순한, 에프아이가 동사형 접미사가 와서 어, 단순하게 만들다, 간소화하다.
simplify. Sip,
Sip은 tasty, 맛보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간단히 맛보기 위해서 한 모금 마시다. 또 아니면 습 이렇게 마시다. 이렇게 외워도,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sip. Slam,
Slam은 스트라이크를 쾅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슬램덩크 있죠.
slam. Slice,
Slice는 cut의 의미인데 cut into pieces, 조각까지 내어야 해요. 그래서 잘라서 만들어 놓은 조각 부분.
slice. Snatch,
Snatch는 snap, 짧은 시간에 낚아채는 걸 말해요. 그래서 강탈, 잡아채다.
snatch. Soak,
Soak는 어원이 soak, 빨아들이다 해서 물을 빨아들이니까 흠뻑 적시다.
soak. Sow,
Sow는 씨를 뿌리다라는 의미인데 S를 seed, 씨앗으로 보고요. 오더블유를 plow로 보면 쟁기잖아요. 그래서 쟁기를 갈고 씨를 뿌리다로 보죠.
sow. Spank,
Spank는 스파이크랑 같은 어원으로 봐서 스파이크가 탕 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엉덩이를 탕 치는 엉덩이를 때리다.
spank. Splash,
Splash, 에스피엘은 sprinkle, 뿌리다라는 의미니까 물을 사방에 뿌리며 첨벙거리다.
splash. Split,
Split은 divide, 나누다라는 의미인데 그 사이를 나누니까 분열까지 하겠죠. 참고로 다리 찢기도 split이라고 하죠.
split. Spoil,
Spoil은 strip of cloth라 그래서 옷을 벗기는 거예요. 옷을 벗기면서 약탈하는 거. 그러니까 다 망쳐놓는 거죠.
spoil.